이 땅의 모든 여성을 응원하는 줌바렐라의 도전, 오늘 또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를 활기차게 이끌어주실 소중한 세 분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소중한 정미 씨.
아이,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귀염둥이 남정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마침 뭐 잘못 드셨나 봐요. 네.
<laughs> 더위를 잘못 먹어서.
역시 정미 씨 보니까
아이고,
그래요.
활기차네요.
감사합니다.
정미
네.
네.
씨는 내가 일을 할 때 제일 좋아하는 의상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지금 입고 온 이 옷조가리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제 약간 밝은 색깔, 원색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네네.
음, 잘 어울려요.
예, 파스텔 톤 이런 <laughs> 것도 뭐 이제 일단은 굉장히 주황색 왕팬이기 때문에 예, 저
어.
음.
벽 보면 굉장히 행복합니다. <laughs> 제 뒤에 보면 항상 두 분이 주황색 앞에 계셔서 저도 굉장히
음.
네.
생기 있는, 어, 싱그럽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음.
여름철 좀 시원하게 옷 입기 위해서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미 씨?
어, 일단은 조금 많이 살을 좀 감추는 게 <laughs> 우선적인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분, 이분은 쿨비즈룩 매일 입고 오시는 거 어떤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네네.
여성창업 내비게이션 류근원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름철에 이렇게 더운 날 나, 나는 이런 옷을 입었을 때 굉장히 컨디션도 좋고 일이 잘 된다 하는 나만의 옷이 있나요?
네.
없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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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네, 없고요.
네, 없으시군요.
네.
그럼, 네네.
다만 요즘에 제가 살이 찌면서 그 가슴 근육이 이게 무너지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유두가 약간 더 심하게 돌출돼서 아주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속내의를 입고,
음.
항상.
예, 밴드 같은 거 붙여야 될까 뭐 이런 고민도 하고 있고요.
음. 뭐 한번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운동도 좀 하시고.
운동을 할까요? 운동이 낫겠죠?
좋습니다. 이분은요, 저희가 딱 보는 순간 굉장히 아, 불편해 보이고 답답해 보입니다.
네.
의상이요. 그렇죠? 어, 여성 창업 네개 맡겨라 유상석 아이디어 창업 컨설턴트 자리했습니다.
어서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꼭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또 넥타이 메고 어두운 색으로.
네네.
우리 아버지가, 예.
아니, 근데 굉장히, 어, 늘 항상 이렇게 정장 차림을 하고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늘 갖춰 입고 다니시죠.
계시는데 불편하시죠, 아무래도?
불편하네요, 진짜. 오늘 굉장히 불편하네요.
음.
가을 결혼식 하객 분위기로 <laughs> 오늘 입고 오셨어요.
예.
네.
아, 완전히 그냥 오늘 너무 불편하네요.
근데 좋아하시는 옷이세요, 본인이?
아, 정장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해요. 네.
네네. 어.
음.
근데 일단 정장 입으면요, 유근영 기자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캐주얼해 보이니까
음.
네.
이제 사람이 가벼운 얘기해도 잘 받아주실 것 같은데, 어, 유상석 컨설턴트님 얘기는 약간 좀 얘기하면 신뢰가 갈 것 같은 그런 의상 차림인 것 같아요.
음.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또 피리 넥타이를 하시는 걸 수도
오늘 그런 컨셉으로
네네.
있어요, 그렇죠?
가죠, 뭐.
예?
그래요.
<laughs>
어찌되었던 오늘, 어, 두 분의 언밸런스한 정상을 우리 정민 씨가 정리를 잘해주셨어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오늘 이제 여성에게 잘 맞는 창업 이야기 나눠보는 날입니다.
네네.
블루오션 창업 아이템, 오늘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나요?
혹시 그 리무진이란 차 아십니까?
알죠?
긴 거.
아, 리무진 알죠.
엄청 긴
긴 차. 네.
네, 그 차의 애칭이 뭔지 아세요?
뭐, 어.
리모.
리모.
리모예요?
음.
어, 리모 아시네요.
리모인가요? 왜, 왜
아니에요?
대본에 써 있어서 아시는 건가요?
애칭이 리모야? 음, 음.
리모. 모르시나요? <laughs>
몰라요.
<laughs> 네.
있는 사람 달라.
네.
리모라고 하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리무진.
네.
그러니까 짧아도 팔 미터, 뭐 길면 십이 미터.
음.
그 정도 되네요.
각 차마다 이제 자기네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이제 거의 다 대부분의 리무진을 다 가지고 있죠.
네.
외국의 유명한 브랜드들은 다 갖고 있는 차가 리무진입니다.
네.
네.
굉장히 안에 들어가 보면 럭셔리하고요.
음.
네.
그 차를 탑승을 하고 내지는 같이 옆에 있는 것만 갖고도 어떤 왠지 모를 로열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음.
네.
네.
차량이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리모 투어라고 해서 리무진 투어 서비스에
어.
오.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
예.
좋습니다.
럭셔리하죠?
네, 좋습니다.
네.
네, 좋네요.
근데 뭐 리무진 하면은 다 우리들만의 동경이 하나씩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는 그 영화를 보고
그렇죠.
네.
음.
그 귀여운 여인인가요?
아,
네.
어, 줄리아 로버츠
음, 줄리아 로버츠.
네.
나왔던 그 영화에서 그 리무진에서 이 프로포즈하는 장면. 음, 뭐,
그렇죠.
어, 이야.
어, 이 장면인가요? 이 장면은 아닌 것 같고, 네.
칵테일도 한 잔 착 마실 수 있고,
<laughs> 맞아, 맞아요.
그렇죠.
저는 리무진 하면은 그 생각나요. 아주 예쁘게 차려입고
음.
음.
둘이서 분위기를 잡다가 아주 좋은 데 가서 이렇게 탁 내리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저,
근데 아직 못 타봤어요.
네.
전 예전에 촬영하면서 타봤거든요, 리무진.
음.
네.
안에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 예, 진짜로요.
그렇죠.
그 위에도 반짝반짝하게 어, 저렇게 조명 처리돼 있고요. 안쪽에
음.
이야.
보면 막 뭐 와인바도 있고 굉장히 시원한 얼음 냉장고도 있고 되게 멋있더라고요.
음, 멋지네요.
저거 대여해주는 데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리무진으로 가지고 뭐 어떤 사업을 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건가요?
음.
예, 무거운 질문을 가벼운 사람한테 했는데요.
네.
<laughs> 이게 간단합니다.
아, 뒤끝 있어요.
그러니까 렌탈을 얼마나 싸게 리무진을 렌탈을 하냐, 이걸 가지고 얼마나 비싸게 여행 상품으로 만드느냐.
음. 음.
오늘 아이템이 이겁니다. 요지를
네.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정말 무거운 질문을 가볍게 말씀해 주시네요.
예, 간단하죠?
어, 좋습니다.
예.
근데 어, 저희 집 앞에도 리무진이 늘 항상 주차가 돼 있는 곳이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요?
예, 그래서
어.
네.
그분이 늘 항상 매일 닦으세요. 보면
아.
음.
어, 그런 걸 맨날 지나 왔다 갔다 하면서 보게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하게 되는 건가요, 도대체?
네. 네.
뭐 외국인 대상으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내국인 대상으로?
예. 내국인 대상으로 한다면 좀 차별성이 떨어지겠죠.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렌탈 비용이 조금 요번 조사를 통해서 보니까 많이 조금 낮아지긴 했어요. 낮아지긴 했는데 낮아졌다는 얘기는 그만치 예전에는 차량 자체가 희소성이 굉장히 많아갖고 구하기가 어렵다, 어려웠다, 어려웠으니까 비용이 높았겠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반대로 이제 그만치 다양한 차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경쟁이 되다 보니까 낮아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도 내국인이 타시기에는 아직도 부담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리모투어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일본 고객을 대상으로 합니다.
네.
음.
일본에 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일본엔 택시도 종류에 따라서 그 가격이 다 다르죠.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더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일본 고객들이 한국에 왔을 때 리무진을 이용해서 픽업을 하고 그러면 삼 박 사 일이라든지 어떤 그런 여행 기간 동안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뭐 한류에 대해서 어떤 걸 한다든지 관광을 한다든지 쇼핑을 한다든지 이 목표에 맞춰서 목적에 맞춰서 리무진으로 전부 여행 기간 동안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굉장히
어.
음.
럭셔리하겠죠.
여행의 수단이
네.
음.
리무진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교통수단을 리무진으로 해서 리무진에 걸맞게 모든 서비스들이 계획이 짜지겠죠.
음.
네.
그래요.
어.
그렇다면 일본 관광객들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한류
음.
한류.
그렇죠, 그렇죠.
영향을 많이 받는 분들이니까 이 한류 영향을 많이 받는 나라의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
음.
네.
생각이
그래서
그래요, 그래요.
드는데요.
뭐 일본인들이 또 리무진 투어에 대해서 한국인보다 더 익숙합니다.
어.
일본인들은 또 다른 나라 다니면서 리무진 투어를 이용한 사람들도 꽤 있고요. 우리만 좀 낯설지 오히려 리무진 투어에 일본 관광객들은 더 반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다만 한국에 지금 일본인 상대로 해서 리무진 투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틈새를 우리 유수정께서 노리고 이제 제안하시는 건데 리무진이 사실은 승차감이 가장 좋은 거거든요.
어. 음.
전장 길이, 그러니까 차 총 길이가 길수록 승차감이 편한 겁니다.
음.
그리고 직진 성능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그 리무진을 타고 다니면 어떤 점이 좋냐? 일본인들 보면 민폐 끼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이제 심리적으로 원래 그래요. 근데 가족 단위로 이렇게 여행을 올 경우 애들을 동반하면 같이 여러 명이 투어하는 거에 되게 민폐 끼치는 걸 싫어해요.
어.
그래서 별도로 우리 가족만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니즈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때 리무진 투어를 선택하면 아주 편안하게 또 여유 있게 여행을 즐길 수 있다. 이런 점이 장점입니다.
그러네요.
어, 그렇군요.
가족들이 함께 또 리무진 타고 여행 다닌다. 오, 색다르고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래요.
예.
총장 길이가 길, 길수록
길면 길수록.
갈수록 승차감이 편안해지죠.
편하다. 어,
음,
예.
버스 안 편하던데.
그렇군요.
기차 편안하잖아요.
기차.
예.
진짜.
리무진, 어,
높이가 높으면 안 돼요. 낮을수록
아하,
낮고.
낮고 길면
아.
그래요.
편안합니다.
아, 그러네요.
어.
우회전할 때 두 차선 차고 해서 우회전하고 그러는데.
단점이 있죠.
어, 편하군요.
주차가 어렵고. 예.
음, 좋습니다.
그런데요, 그,
네.
네.
이게 지금 외국에서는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는 되게 지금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좀 더 선진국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했었던 그 서비스인 타국 업체들과 이렇게 뭐 조인을 하다, 한다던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요. 제휴도 좀 필요하고 그럴 것
네.
그렇죠?
같아요. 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리무진 하면 거의 뭐 국가 의전 대상이라든지 기업의 어떤 의전 대상, 외국인들의 어떤 연예인들, 이런 스타급 연예인들의 어떤 의전 대상으로 많이 썼고요.
네. 음,
네.
요즘은 이제 공항에서부터 비즈니스 할 때도 의전용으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제일 보편적으로 돼 있는 게 웨딩 서비스겠죠.
음,
음.
그렇죠.
웨딩 서비스 리무진 타셨죠?
안
결혼하셨을 때?
아, 저희
안 타셨어요?
탔는데요.
리무진 안 타요. 그 리무진 뭐,
네.
아, 저는, 아유, 저는 뭐 결혼할 때 저는 안 탔는데
리무진 타셨어요? 가마 타셨어요?
네.
선물을 많이 했었어요.
아, 그렇구나.
리무진을 보내드려갖고 어, 실제로 리무진 차량을 많이 보내줬었어요.
어,
선물로.
음,
그러면 굉장히 만족하고 기억에 많이 남는데 이처럼 우리나라도 웨딩이나 비즈니스의 의전용으로 사용되는데 한정되고 있고요. 외국도 마찬가지로 관광, 의전, 웨딩 이런 쪽으로 한정돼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그러면 이걸 생각을 좀 거꾸로 꼬아서 보면 일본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일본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이런 여행을 리무진을 가지고 이용을 해본다면 굉장히 차별화가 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외국에 일단 다른 나라 제휴보다는 고객을 창출해야 되는 일본 시장과 여행업체나 이런 쪽하고 제휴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음. 네네.
네.
네, 그렇군요.
예.
근데 기존에 리무진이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 집 앞에도 어떤 분이 갖고 계시고, 그러면 리무진으로 사용한 사업이나 서비스들이 지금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렇죠?
음. 그쵸. 예, 예. 그쵸.
지금 말씀해 주신 서비스와 어, 기존에 있는 서비스와 어떤 차별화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말씀해 주신 서비스는 없는 건가요?
예, 보니, 보니까 있어요. 이제 비슷한 유형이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웨딩카 서비스가 있고요.
음. 네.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서울 나이트 시티 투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있어요, 지금?
리무진을 타고 한 이제 대부분 그 외국인보다는 국내 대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강변 팔십팔 빙 돌아서 세 시간 타는데 삼십오만 원 이렇게 지시돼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어떤 상품은 나, 전용, 나, 그러니까 자동차 전용 극장을 가는 게 있어요. 그걸 타고 대신 이제 와인바 이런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꽃다발 이런 거 장식이 돼서 바로
어, 프로포즈하기 좋겠네요.
어, 그러니까요.
그런 겁니다.
네네네.
데이트용 그런 서비스가 지금 제공되고 있는데 이제 이것을 방향을 약간 바꿔서 앵글을 일본 관광객으로 바꾸고
예.
음.
시간대를 좀 더 확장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존에도 뭐 비슷한 상품들이 있었지만 외국인 전용으로 했던 리모투어는 없었다는 게 가장 큰 차별성인 것 같은데요.
네네네. 음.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요.
네, 그 외국인 전용으로 하겠다는 것은 뭐 요즘 같은데 뭐 세계 경기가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국내 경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되면 관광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죠.
네.
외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음.
하지만 이제 일본에서 오시는 관광객 수가 줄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차별화된 아이템이 있었을 때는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좀 더 낫겠죠.
음.
어차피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관광을 하실 텐데 리무진을 이용해서 하시고 그다음에 오실 때 최소한 네 명에서 많게는 여덟 명까지 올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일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치페이가 너무 일상화돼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그 관광 경비를 나눠서 했을 때
네.
네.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삼 박 사 일 예를 들어서 백만 원 미만대라고 해도 호텔이라든지 이런 거 다 잡아주고 차량을 이동해서 한다고 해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뒤에도 좀 언급이 되겠지만 렌트카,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이런 렌트, 렌탈 서비스하는 곳을 얼마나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원가 기준이 될 수 있는 이 비율을 낮춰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리무진 차량을 이용하니까 차별화된 아이템 소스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
네.
관광도 긴, 진짜 노멀한 관광이 아니라 좀 차별화된 걸 만들 수 있죠.
그쵸. 네.
이러다 보니까 수익이 다변화될 수 있는 여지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보면 경쟁력 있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무엇보다도 타신 분들의 로열티가 강해서 상당히 그걸 타시고 나신 분들이 주변 분들한테 많이 알릴 거라는 거죠.
음. 어.
네.
그러니까 바이럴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역할도 충분히 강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한번 해보면, 일본에서 오시는 관광객들과 우리나라에 있는 리무진 업체와 연결을 한다는 거죠.
예. 네.
사업자가 이제 그 리무진 렌탈 업체를 제휴를 하고 그 제휴된 것을 가지고 관광 서비스를 일본에 알려서
어.
음.
고객을 유치해서 그렇, 여행사하고도 할 수 있지만요.
그럼 여행사와 또, 그렇죠. 같이 일, 음.
요즘은 뭐 자유여행을 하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직접.
음.
예, 그쪽 해당 사이트에 뭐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알리면
그렇군요.
네.
충분히 개인 고객이 저희 사업자, 줌마랄라 분이 되든 사업자 쪽으로 연락이 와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금 좋은 아이디어가 막 생각이 나는데요.
네. 음, 네네. 어떤 거요?
네네.
일본 관광객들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드라마 촬영지 투어를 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음,
리무진을 타고 한류 드라마 찍었던 곳들을 다 찍고 오는 거예요.
음.
드라마 주인공이
맞아요, 맞아요.
더, 더 돈을 받으려면 그 스타의 그 동선을 미리 아는
돼보고. 예.
그렇죠,
거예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도, 스타가 움직이는 동선에 미리 딱 가서 있어주는 거죠.
좋네요. 어. 그러니까 엄,
음,
리무진 못 건드리잖아요, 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그런 점.
엄청나게 차별화도 되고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렇군요.
음, 좋습니다.
어, 보면 그 리모투어 이 자체가 굉장히 희소성 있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강점 같은 게 있으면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사실 우리 리무진 하면은 한국인이나 일본인이나 어디 뭐 평생 한번 타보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미국인들은 한 번은 타죠. 죽었을 때 장례식 차로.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미국인들은 꼭 한 번은 탑니다.
그런가요?
근데
음,
네.
우리는 못 타잖아요. 근데 이런 희소성 있는 차를 타본다는 거, 그리고 거기서 안락한 승차감을 느껴본다는 것 자체로도 엄청난 프리미엄 어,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특히 이제 이걸 이용하는 일본 관광객 중에 대부분을 저는 여성, 그 중년 여성이라고 보거든요.
네.
특히 아까 말씀하셨던 드라마 팬 따라다니시는 분들, 뭐 우리는 안 가봤던 뭐 태백 이런 데까지도 따라가요.
네.
음,
맞아요.
유시원 씨 레이싱 경기 한다고 태백에서 열리면 그 산골까지 버스 대절해서 쫓아온다고요.
와. 비용도 안 아끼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안 아껴요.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차별화된 서비스를 하면 상당히 상품 구매력이 높은 소구층을 잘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분들이 후기를 올리면 자연스레 또 추가 고객을 확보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음. 음.
얼마나 서비스를 잘하느냐, 이게 관건이죠.
그렇죠.
그러네요.
제가 이 일본인 분들에 대해서, 일- 일본인 분들이 뭐 열정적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아는 게, 저희가 이제 연예인 축구단에서
네.
네.
음.
일본으로 행사를 갔었어요. 그때 이제 박용화 씨랑
음, 네네.
네.
어, 몇 분이랑 같이 갔었는데, 근데 박용화 씨 팬분이 이제 저희한테도 관심을 가지시는데 그분이 한국까지 오시더라고요.
어. 어.
네, 와서 막 연락하고 막 선물 보내주고 막 이러셨는데, 그런 거 봤을 때는 이 리무진 투어 약간의 어떤 메리트만 좀 더 느끼면은 충분히 일본 분들이나 외국 분들을 좀 끌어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계속 외국인 대상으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내국인 대상으로 해도 충분히 아이디어만 좀 있다라면은 해볼 만한 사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떤가요?
이전에 왜 울릉도라든지
네.
네.
예전에 제주도 신혼여행을 많이 갔을 때 주로 이제 지금은 렌트카들이 많이 활성화돼 있지만 예전엔 다 뭐였습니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택시기사분들이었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하루에 얼마.
예, 그러면 이제 똑같은 사진 찍잖아요.
울릉도, 네.
네네네.
다니면서 똑같은 포즈 주게 하고 그런 것처럼 이제 그걸 다 마치고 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이렇게 동남아 같은데 가이드를 잘해주거나 이런 기사님들을 만나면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저, 맞아요.
소개를 해주고, 그렇죠?
전화번호 한번 줘봐야
음.
그렇죠?
제가 오시는 분한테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되죠.
그렇죠. 예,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그 추가적인 어, 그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맞아요.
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외국인을 전용으로 타켓으로 했고 음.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국내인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예전에 뭐 태백이 그 태백의 뭐 정선 카지노 같은 게 처음 저기 했을 때 같은 때는 이런 걸 갖고 뭐 카지노 투어라 뭐 이런 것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많이 리무진이 저변화돼 있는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그래서 이제는 좀 국내인보다는 어떻게 보면 외국인을 타켓으로 하는 것이 수익성 면에서 더 나을 것 같고요.
네.
음.
반대로 외국인도 정선 같은 데를 가신다 그러면 수익성 면에서 더 높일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비즈니스가 창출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음.
어. 음.
그런 점까지 감안해 보신다면 다양한 여러 가지 접목할 아이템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요.
저는요, 이 생각해요. 그, 카지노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카지노에서 돈을 되게 많이 따신 분이 프론트에 내려오셔서 좋은 차 한 대 불러주세요.
네.
이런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차를 타고 금의환양한다는 거예요.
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카지노 측에도 이제 밑밥을 좀 깔아놓으면, 음, 여기서 또 이제 그 바이럴 마케팅을 다시 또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생각이 되지 않을까.
아,
예, 이런 생각을
그러네요.
음.
해봅니다.
그런 이미 있어요.
예.
그런, 예, 있고요.
아, 진짜요? 어, 그렇구나.
음.
잃고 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laughs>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 번도 못 타보셨겠네요.
그래요, 그래요.
네.
자, 음.
자, 리모투어 서비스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방송 함께 하시면서 어, 괜찮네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창업을 하게 되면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쪽
네.
그럼 하지 말죠, 창업을.
분야도 주의해야 됩니다.
네, 너무 많, 주의사항이 많으면, 음, 안 하는 게 또 괜찮을 수 있
그래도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창업해야죠. 근데 주의, 돌다리 얼마나 잘 두드리고 가느냐 중요합니다.
네.
예.
지금 고유가 시대잖아요.
그렇죠.
유가 고민 안 할 수 없습니다.
맞아요.
기름 많이 먹어요. 예. 분사하는 힘으로 갑니다. 예, 휘발유 분사하는 힘으로 갈 만큼 연비가 좋지 않은 차들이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다음에 보험료가 또 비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차에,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감안해서 사업에 도전하셔야 되고요.
어.
음.
기본적으로 일본 분들 상대하려면 일본어는 뭐 기본으로 하셔야 될 것
일본어.
그러네요.
같고요.
예.
운전기사가 안 온다 이러면 <laughs> 또 급한 경우엔 또 지인의 주변에 네. 대신해 줄 분도 필요하고요.
맞아요.
그러네요.
또 사고 났을 때 여러 가지 대, 대처 요령들 음. 이런 부분도 사- 심각하게 고민을 할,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 같은 경우는 꼭 그건 내가 리무진을 구입했을 경우고.
음.
안 하고 해도 이제 장차는 구입을 해야 되겠지만
네.
네.
안 하고 해도 이런 게 다 비용에 포함이 되죠.
그렇죠.
렌탈할 때 비용에.
음. 그렇죠, 그렇죠.
유가가 오르면 더 비싸게 빌려야 되잖아요.
음.
이런 걸 다 감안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음, 그럼,
그렇군요.
그게 끝인가요?
즉,
네.
주의사항이?
더 있어요. 더 있는데 뭐 방송 시간도 그렇고 말씀하시고 하죠.
네, 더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네. 아니요, 그냥 말씀해 주세요. 네, 편안하게.
네.
저희가 진행을 하니까, 네, 그냥 진행까지 하시면 뭐 저희가 할 말이 없으니까요.
예.
네.
일단은 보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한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 외국인들 중에서는 여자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네.
많죠.
근데 봤을 때 어, 뭐 남자분이 나와서 하시는 것보다 여자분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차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다면 줌마렐라 분들이 하기에 딱 좋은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봐도 이 서비스가 이제 개시가 된다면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중년 여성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줌마렐라 분들이 같은 여성의 코드로 맞춰서 생각한다면 한류 때문에 오신다 그러면 그런 컨텐츠를 구하기는 일본보다는 우리나라가 더 낫겠죠. 이런 것들을 좀 잘 감안해서 감성으로서 뭔가 고객을 터치를 해준다면 충분히 이렇게 고객의 반응을 높게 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아서
음.
네.
줌마렐라 분들한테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이제 좀 그런 게, 아, 좀 그런 게.
네. <laughs> 그런 게.
그렇다고, 예, 그렇다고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좀 그런 게.
네네.
왜냐면 일단 우리 한국에 자유여행을 하시러 오신 분들은 이 리무진이 갈 수 없는 쏙쏙들이 있는 골목길 투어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아,
일단은 동대문, 명동 이런 데만 해도 예.
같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아까 우리 류 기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휘발유 고유가 시대이기 때문에 음. 이 휘발유 분사하는 힘으로 차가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말, 그렇게 된다라면 이게 너무 들어가야 되는 돈들이 많고, 그렇죠.
그러게요.
하다 보면 아무래도 수익적인 면에서 조금 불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너무 고가면은, 아, 또
예.
그러니까 하나의 상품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좋은데요.
이용을 안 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한국에 와서 공항에서부터 갈 때까지 쭉 계속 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아요.
아,
삼 일 중에 하루를 뭐 이용하는 이런 컨셉으로 좀 탄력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너무 이렇게 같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하루만?
뭐 하루 아니더라도 뭐 세 시간도 가능합니다.
음, 네.
예, 어, 그렇군요.
밤에 야경 좋은 곳만 이렇게 돌아 편안하게 돌아보는 이런 코스로 마련해서 돌리면 되는 거죠.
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여행 개념에서 보면 우리나라 여행을 우리 입장에서 보면 inbound 여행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런, 예. 인바운드.
음,
예, inbound 여행의 맹점이 뭐냐면 outbound에서 이제 오더를 내렸을 때 비용을 너무 싸게 싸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품이 점점 질이 떨어져요.
네네. 네.
그래서 오히려 돌아가는 사람들이 욕을 하는 거죠.
네.
형편없다. 근데 이제 이렇게 럭셔리 프로그램들을 잘 넣어서 제대로 받고
네.
음, 음,
제대로 모시자. 그래야 한국의 이미지도 더 좋아진다.
그럼,
그래요.
이런 개념으로 이제 지금 우리 박정희, 아, 박근혜 정부의 <laughs> 창조 경제, 창조 경영 이런 개념이에요.
네.
우리 아이템.
예.
어, 그렇다면 한 달에 뭐, 예, 예, 그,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좋습니다.
갑자기 흥분하시네요. <laughs>
그렇다면 한 달 수입이 얼마입니까?
예.
그렇게 해갖고 한 달에 한 뭐 육십만 원 벌어가요. 그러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뭐 기본 육 개월 했을 때 시작했을 때 한 삼백 정도 예상을 하고 시작하는데요.
네네.
예.
네.
이제 초기 육 개월은 홍보 과정, 그다음에 그 시-, 스케줄 운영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겠죠.
음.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소문도 나고 탄력이 붙으면 사-, 삼백만 원 이상 보장된다.
네.
음.
이렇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거 되게 좋은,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일단은 인천공항 앞에다가 이제 좀 장기 주차권 끊어서 대놓기만 해도 눈에 익으면 아, 저기서 저런 서비스를 하는구나.
네네.
전화번호도 받게 되고.
음.
그리고 우리 밤에 보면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되게 좋은 지역이 많잖아요.
음. 네네.
와룡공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북악 스카이웨이라든가 잘 모르는 동네들. 그런데 모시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도 지금 드는 생각이 여행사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잖아요.
예, 비싸지 않더라도. 음. 네.
그 상품 중에서 밤에만 이 리모투어를 야경
그렇죠.
음, 음, 음.
투어처럼
그래요.
맞아요.
집어넣는 거예요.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은 홍보도 조금 더 쉬울 것 같고, 예.
북악 스카이웨이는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브이아이피라서. 네, 좋습니다. 어쨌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창업할 때 주의할 점 다시 한번 조금 짚어볼게요.
음.
네, 창업할 때 주의할 점 당연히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고가의 차량을 하기 때문에 어떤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고객을 확보해야 된다는 전제하에서 음. 수익적인 측면도 삼백만 원 이상으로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 육 개월이라는 시장에 접근을 해서 정착하는 단계까지의 그 과정의 시간 동안 어떻게 할 것인지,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근데 처음부터 차 몇억 원씩 되는 차를 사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서서히 늘리셔서 한 달에 몇 팀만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음.
네.
충분할 거죠. 어차피 차 한 대가 이박 삼 일이나 삼박 사 일로 돌아봐야 기껏 십 회, 십, 열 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 열 팀 정도에서 얼마씩 남기냐 이 계산을 해보시면 쉽게 계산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리하시기보다는 그 렌탈한 차를 한 뭐 한 달이면 세 번 정도 목표를 다달이 늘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하시는 것이 좀 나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리모투어에 대해서 어, 쭉 알아봤는데, 어, 누, 어떤 분에게 굉장히 낙관적인 어, 전망을 제시하고요.
음.
또 어떤 사람에게 이게 과연 될까? 조심스러운 전망이 제시되는데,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어, 지금 없던 분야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초기 진입을 해서 시장 확보하기는 좋을 거예요.
네. 음.
다만 얼마나 비용을, 어, 많이 제대로 해서 수익을 남길지, 그다음에 어떤 상품으로 발전할지에 대한 것은 아직은 제가 이, 말씀드리기는 곤란해요.
네.
네네.
하지만, 어, 이런 상품이 국내에 없다는 것 자체가 음. 외국인들한테는 불편 요소이기도 하니까 얼른 서비스를 만들어서 그런 분들이 자꾸 이용하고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상품들을 우리가 제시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요.
네.
그래서 블루오션 창업 아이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이 시간 리모투어 서비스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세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